이분 방송 망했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이 계신데, 근데 솔직하게 저는 망했다 생각 안 합니다. 예, 망했다 생각 안 해요. 도겐이 어서오고. 도겐 새해 복 많이 받아, 도겐이 어서와. 저는 방송 망했다 생각 안 합니다. 예, 왜냐면은 지금 솔직하게 제가 새벽 방송을 합니다. 예? 근데 솔직히 시청자 하루에 800명 이상 찍어요. 방송 키면. 예, 800명 이상 봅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시지만 채팅창도 활발하고 시청자 수도 많이 보고, 솔직히 저는 제 방송을 봤을 때 방송 재밌다 솔직히 생각해요. 내가 멘탈도 좋고. 도개나 새벽 방송 계속 하고 있다. 두 달째 하고 있어, 두 달째. 그러니까 이제 솔직하게 후원은 좀 많이 안 나와요. 예, 후원은 솔직히 저번 달보다 많이 못 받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노래풍이랑 전자녀 한 개에서 10개를 올려가지고 이제 전자녀 한 개로 이제 막 사람들이 이제 도배하고 약 올리고 이런 풍선은 많이 안 나와요. 예, 솔직히 많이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배비도 내리고 해서 수수료도 10% 더 줄어들었고, 뭐 그런 부분에서 망했다 할 수도 있는데, 저는 방송을 11년을 했지만 앞으로 더 발전하고 싶어요. 기존처럼 방송을 하면은 내가 시청자 뭐 10명, 20명 있는 친구들이랑 방송 똑같아요. 수입도 똑같거나 내가 덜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 마이너 방송은 후원해주는 사람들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 번 나한테 이제 뭐 떠나간 사람은 다시는 쏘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수입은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한 거는 과감하게 이제 2021년도에 배비를 내리고 동시송출을 선택을 한 거고요. 유튜브랑 이제 뭐 트위치를 성장을 하는 게 제 목표예요. 어제도 유튜브 영상 3개 올렸고요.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솔직히 시청자들 봤을 때 망했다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시청자들은 눈에 보이는 거로만 비방을 합니다. 제가 후원을 못 받으면은 아, 돈 못 버는구나로 비방하고, 사람이 적어지면 인기가 줄어들었구나 그거로 까요. 근데 저는 결국 이게 직업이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아무리 뭐 망했다고 해도 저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꾸준하게 열심히 해야 돼요. 이상입니다. 예.